왜 안 오시죠? 같이 앞에 같이 아니 앞에 있어요 뭐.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전세 사기로 인한 여덟 번째 죽음 애도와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이원정 국장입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 좀 많으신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정태훈 대구 전세사기 피해 대책위원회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안상미 인천 미추홀구 전세사기 피해 대책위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이 전세사기 피해자분들 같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22대 국회에서 활동할 김남근, 박승희, 오세희 당선인님 오셨습니다. 인사하시죠? 그리고 당에서 을지로위원회 박주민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이용선 의원님, 양경숙 의원님, 한준호 의원님, 최혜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강민구 대구시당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우리 당의 전세사기 상담센터장이신 권지웅님 오셨습니다. 먼저 박주민 위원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최근에 대구의 전세사기 피해자 한 분이 또 스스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벌써 8번째 죽음입니다. 을지로 위원장이자 전세사기 근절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죄송한 마음과 깊은 애도의 뜻을 전하겠습니다. 고인의 절망은 아마 저희들이 상상할 수도 없는 수준의 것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전세사기 피해 지원 특별법 처음에 제정될 때 6개월 후에 부족한 부분을 채워넣는 식으로 개정하겠다라고 정부가 약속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정부는 본인들의 약속을 깨고 어떠한 대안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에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정기국회 때 많은 의원들의 노력으로 개정안을 국토위에서 통과시켜서 법사위에 보내놨습니다.
그 이후에도 국민의힘과 정부는 묵묵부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가 또 직회부 절차를 밟았고 또 며칠 전에 있었던 5월 2일 본회의 때는 부의 의결까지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이 법이 개정돼야 된다는 것은 많은 분들 다 아실 겁니다. 특히 이 개정법에는 선지원 후 구상제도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것은 전국의 전세사기 피해자분들이 가장 원하는 개선 방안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개정 법률안이 반드시 5월 마지막 본회의 때 통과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항간에서는 혹시나 이 법이 통과될 경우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마저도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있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수많은 희생자가 있고 또 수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런 사안을 해결할 수 있는 법이기 때문에 여당은 통과에 협조를 하고 대통령은 겸허히 수용을 해서 피해자들을 위한 실질적인 구제책이 작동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본회의 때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저희 을지로위원회 그리고 전세사기 특별위원회 위원들을 포함한 우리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태훈 대구 전세 사기 피해 대책위원회 위원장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 전세사기 피해자 모임 대표 정태훈입니다. 네, 그리고 저는 전국 신탁사기 피해자 모임 대표 정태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월 30일에 저는 이 자리에서 신탁사기 피해자분이 한 분이 그 새벽 6시에 돌아가셨다라는 메시지를 여기서 전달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5월 1일 저와 함께 이 피해 사실을 알리던 제 동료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미 발의는 끝난 상황이라 제가 고인을 찾아뵙지 못하는 것에 많은 죄책감이 들었고 이런 상황이 왔다는 것에 너무 죄스러운 마음이었습니다. 대구에서는 카메라 앞에서 또는 마이크를 잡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사실 어려운 일입니다. 대구라는 또 영남이라는 이유로 욕을 많이 먹습니다. 정말 억울했습니다. 그러나 어디 한 곳에서도 저희의 말을 들어주지도 않았고 저희가 말할 곳이 없었습니다. 여당의 텃밭이라 불리는 곳에서도 우리는 외면을 받고 있지만 그런 곳에서 저와 함께 어떠한 욕을 먹더라도 이 사회적 재난을 알리려고 애쓰신 분이 고인이 되었습니다. 너무 아팠습니다. 너무 미안했습니다. 지켜주지 못해 너무 슬펐습니다.
고인은 살아생전 제게는 큰 힘이 되어준 여장부의 성격을 지닌 분이셨습니다. 누구보다 씩씩했고 똑똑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피해자분들께 너무나 따뜻했습니다. 먼저 전세 사기를 이겨내가며 알게 된 정보를 새로운 피해자분들이 생겼을 때 피해자분들에게 잘 설명했고 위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이 이런 선택을 하실 거라고는 전혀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고인은 유서를 남기셨습니다. 괴롭고 힘들어 더 이상 살 수가 없겠어요. 빚으로만 살아갈 자신이 없습니다. 저는 국민도 사람도 아닙니까? 너무 억울하고 비참합니다. 살려달라 애원해도 들어주는 곳 하나 없고 저는 어느 나라에 사는 건지, 돈 많은 시민만 살 수 있는 나라입니까? 저도 잘 살고 싶었습니다. 도와주지 않는 이 나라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요? 서민은 죽어야만 하나요? 힘 없으면 죽어 나가야만 하나요? 고인이 남긴 메시지였습니다. 평범한 국민이 이러한 메시지를 적는다는 것을 절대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희생을 막아야 합니다. 지금 이 라이브 기자회견을 아마 유가족분들이 보고 계실 겁니다. 어떠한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제 초제에 저도 참석을 해서 만나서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저는 꼭 지키겠습니다. 정말 그 파렴치한 임대인이 제대로 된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어디든 뛰어다니겠습니다. 절대로 고인의 죽음이 어디에도 이용되지 않도록 고인이 노력했던 모든 것을 이어받아 또 다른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알리는데 노력하겠습니다. 고인의 목숨이 수많은 피해자들을 살리는 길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와 함께 대구에서 마이크를 잡고 이곳저곳을 누비며 함께 노력했던 고인분께 하늘에 계시지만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습니다. 4월 30일 이곳에 제가 올 때 고인은 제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셨습니다.
그 4월 30일 제게 응원했던 말, 제가 얼마나 힘이 났는지 알리기도 전에 제 곁을 떠나면 저보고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꼭 그래야만 했습니까? 왜 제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늘 피해자들에겐 친절하고 다 챙겨주면서 왜 정작 본인은 챙기지 못한 것입니까? 다시 돌아와 주시면 안 됩니까? 더 열심히 다니고 잘하겠다고 약속 드릴 테니까 한 번만 다시 돌아와 주시면 안 됩니까? 너무 힘듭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피해자분들이 애도하고 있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마음을 다 알지 못하겠지만 절대 헛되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거기서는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런 걱정 없이 웃으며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아픈 기억은 잊고 행복했던 날들, 가족들과 행복했던 시간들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날 텐데 그때는 우리 웃으면서 만납시다. 당분간은 저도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그리고 찾아뵈러 가겠습니다. 거기서도 원래 본인의 성격대로 사랑하는 가족들과 전국에 있는 전세사기 피해자들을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부디 편히 쉬고 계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인천 미추홀구 전세사기 피해 대책위 안상미 위원장님의 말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추홀구 대책위 위원장 안상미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인천의 희생자들이 일주기 추모를 마무리하기도 전에 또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1년 인천의 희생자들이 느꼈던 절망감을 1년이 지난 지금 똑같이 느끼고 있는 것이 또 현실입니다. 1년 동안 무엇이 바뀌었을까요? 사인 간의 거래라면서 피해자들에게 온전히 책임을 전가했던 정부는 여전히 돈이 너무 많이 드니 할 수 없다는 망언만 내뱉고 있습니다. 이미 더 큰 돈을 부동산 PF에 지원하고 부자들의 세금을 감면해주며 사인의 거래에 개입하고 있는 정부입니다. 돈이 없다던 정부는 국가의 비상금을 대부분 대통령만 위한 엉뚱한 곳에 쓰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정부의 여당의 입장과 변명은 더 이상 논리도 명분도 없습니다. 피해자들이 원하는 건 가해자들을 엄벌하고 피해자 개인이 할 수 없는 구상권 청구를 정부가 대신 해달라는 것, 전재산 잃고 길거리로 내쫓겨나는 상황을 좀 막아달라는 것, 너무나도 당연한 피해자들의 요구를 국민인 피해자를 보호해야 할 정부에 의해 이간질 당하고 매도당하고 있습니다. 대구 희생자는 외쳤습니다. 너무나도 억울하고 암담한 상황에 소리를 내어 자신의 처지를 이야기하고 정부의 손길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선거로 민생을 살리라는 민의가 나왔음에도 여전히 구차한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는 정부와 국토부의 입장에 더 이상의 희망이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1년 전 죽지 말고 같이 외쳐보자고 절규했던 그날의 기억이 교차합니다. 오랜 기간 지속된 제도적인 결함과 관리감독의 소홀로 인한 사회 재난이 분명했기에 저희의 외침에 응답할 것이라는 희망이 조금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외쳤으나 외면하는 정부를 보면서 저를 비롯한 피해자들은 또 절망하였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더 죽어야 됩니까? 지난 1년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정부는 빚에 빚을 더해서 살라는 특별법으로 모든 책임을 면피하려 하고 있습니다. 조력자인 은행은 성과금으로 배당금 잔치를 벌이고 있고 가해자인 임대인을 벌하기엔 법이 너무도 관대합니다. 사기꾼들은 보호하고 책임은 선량한 임차인에게 전가시키는 이 구조는 더 이상 이 사회에 대한 신뢰와 안전, 정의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사람은 희망이 있어야 삶의 의욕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특히 젊은 청년들에게 앞으로 20년간 사기당한 돈 갚고 살라고 하는 것은 살지 말고 죽어라 하며 사지로 내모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 청년들 죽이고 안전한 환경 다 파괴하고 인구 증가 정책, 출산 정책 논하는 것이 얼마나 말이 안 되는 것인지 우리 모두는 압니다. 더 이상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지 마십시오. 특별법 1년, 제대로 된 상담도 관계기관의 대처도 현저히 미흡하고 여러 제한 조건으로 지원 대상이 되기도 어렵고 문제 해결까지는 너무나도 복잡한 과정과 긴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현재 개정안의 중심은 선구제 후청구는 이런 피해자들에게 채권을 평가해서 매입하고 이 지진하고 복잡한 과정을 국가가 대신 해줌으로써 피해자들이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부는 채권 금액을 경매나 매매 등을 통해서 회수할 수 있고 피해자는 최소한의 금액으로서 채권을 넘김으로 모든 권리를 포기해야 하는 것이기에 하나의 선택지이고, 근데 이마저도 반대한다는 정부는 더 이상 거짓 논쟁으로 피해자를 매도하지 말고 피해자들과 소통하고 개정안 통과에 적극 협조하고 그리고도 여전한 다가구와 신탁의 사각지대 피해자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논의하고 임차인의 권리 보호와 예방에 나서야 합니다. 정부는 더 이상 피해자의 살인을 중단하십시오. 이상입니다.
저희들의 입장을 담은 기자회견문 낭독을 국토위 한준호 의원님과 권지용 전세사기 상담센터장께서 하시겠습니다.
네, 21대 후반기 국토위 위원 경기도 고양시 국회의원 한준호입니다. 5월 1일에 대구에서 또 한 분의 희생자가 나왔죠. 이 희생자분을 보면서 선구제가 왜 중요한지, 국민의 생명과 어떻게 연계가 되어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정부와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이 희생자를 보면서 생각이 바뀌지 않는다면 그거야말로 진짜 큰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 반드시 21대 국회에서 통과시켜야 됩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지난 5월 1일 대구에 거주하시는 30대 여성인 전세사기 피해자 한 분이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전세 사기로 인한 희생이 벌써 8번째입니다. 한 아이의 엄마이고 아내였던 고인이 얼마나 큰 고통 속에서 지내셨을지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지난달 4월 17일 이 자리에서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대구 전세사기 피해 대책위 위원장께서는 피해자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도록 신속하게 특별법 개정안을 처리해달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도 안 돼서 대구 피해자분의 안타까운 소식에 대해 기자회견을 하게 돼서 매우 안타깝고 비통합니다.
전세사기 피해 대책위원회에 따르면 고인이 되신 피해자분께서는 8,400만 원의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없는 전세 사기 피해를 입고 나서 피해자로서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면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해 오셨다고 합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고인과 같은 전세사기 피해자들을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은 지난해 전세사기 특별법을 제정하면서 특별법을 2년간 한시적으로 시행을 하면서 6개월 후 부족한 부분을 보완 입법하기로 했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5월 25일 법 통과 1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도 보완 입법을 위한 입장과 제대로 된 대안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세사기 고충 접수센터장 권지웅입니다. 죽지 않아도 되었을 한 목숨을 잃게 된 것 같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해 법 제정 이후 6개월간 부산, 대구, 대전, 인천, 수원, 서울 강서구 등 전국의 피해 현장을 돌면서 피해자들을 만나 목소리를 들었고 현행법에서 부족한 부분, 실질적 피해 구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그 결과물로 만든 것이 바로 국토위에서 통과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입니다. 5월 마지막 본의회에서 통과하지 못하면 이 법안은 폐기됩니다. 본회의를 통과한다 해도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또다시 국회의 지난한 절차를 거쳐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난해부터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에게 더불어민주당은 지속적으로 법 개정을 위한 논의를 시작하자고 촉구해왔고 국회 기자회견에만 10여 차례 섰습니다만 정부 여당은 묵묵부답입니다. 전세사기 특별법 보완 입법을 통해 피해자를 위한 구제책을 마련하는 것 외에도 더 이상 피해자가 속출하지 않도록 전세사기 근절을 위한 예방책 마련에 박차를 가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할 일이 많은데 지금 정부 여당은 전세사기 문제를 해결하고 예방할 의지가 있는 것인지 의문스럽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이 대책 없이 표류하는 이 시간에도 전세사기 피해를 입은 대한민국 청년들, 국민들은 죽음을 선택할 정도로 애가 탑니다. 전세 대출금 상환, 퇴거 압박에 시달리고 있는 전세사기 피해자 구제를 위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 통과에 이제 여야 그리고 정부가 힘을 모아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민생법안인 전세사기 특별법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힘은 당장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 통과에 동참을 약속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역시 21대 국회에서 전세사기 특별법을 통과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한 마음으로 고인의 죽음에 깊은 애도의 뜻을 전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전세사기 피해에 대한 언론인 여러분의 심도 있는 분석 기사, 그다음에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기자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지역, 선생님 하나 더 할게요. 네 군데예요. 세 군데.